세 단장 해가지고 낡은 부분 세 단장 해서 그대로 두 분 어른께서 계셨던 공간은 이 보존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예.
사실상 민간의 기념관이 되는 겁니다. 단순히 저한테는 부동산 거래 상대가 아니고 저한테는 복지가구 후원자인 셈입니다. 다른 분들도 다 알고 계셨지만 저한테 연락해서 뭐 어떤 의견을 말씀해 주신 분은 한 분도 없고요.
뭐 지금 의원들. 아, 대표로.
그 백억 원의 매각.
김대중 전 대통령 삼남이죠. 김홍걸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미납상속세 납부하기 위해 서울 마포구 동교동에 있는 디제이 사저를 백억 원에 매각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정청래 의원이 뭐라고 말했냐면요. 디제이 삼남 김홍걸이 매각한 디제이 사저를 국비, 서울시비 필요하면 마포구비 보태서 매입해서 공공기관으로 만들어 문화유산화할 걸 제안합니다. 이렇게 정청래 의원이 말했습니다. 세금이 민주당 사람들 쌈짓돈인가요? 그렇게 철어오면 민주당 당사 팔아 해결하면 그만인 것 아닙니까? 김홍걸이 가상화폐 하려다가 하다가 날린 것을 왜 국민 세금으로 해결해야 합니까? 아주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만약에요, 박정희 전 대통령 비롯한 국민의힘 출신 대통령 자녀들이 그랬다면 일 원 땡전 한 푼 세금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고 국정조사 운운하면서 난리칠 사람들 아닙니까? 김홍걸은 이희호가 보관하다 남은 팔억 원가량의 노벨 평화상 상금 두고요. 형인 김홍업, 김대중 평화센터 이사장하고 분쟁 벌이면서까지 본인 앞으로 노벨 평화상 잔금을 돌려놓았습니다. 상속세 십칠억 원에 대해서 김홍걸은 노벨 평화상 상금 일부를 납부했습니다. 그 일부가 삼억 원입니다. 남은 오억 원은 자신이 사용했다는 거죠. 팔억 원 가져와서 삼억 원 쓰고 오억 원 남겨서 자기가 쓴 겁니다. 원래는 팔억 원 모두 상속세 납부 용도로 사용했어야 합니다. 근데 더 웃기는 일이 있어요. 김홍걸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뭐라고 말했냐면요. 선친인 김대중 전 대통령 동교동 자택을 상속받으며 발생한 상속세를 충당하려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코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라고 김홍걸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일억 오천만 원 투자했다가 구십 퍼센트 손실받고요. 올해 이월부터는 약 일억 일천만 원 대부분 비트코인에 투자했습니다. 이렇게 김홍걸이 말했어요.
그렇다면 남은 노벨 평화상 상금 오억 원 갖고 그걸 했다는 소린데 이 돈을 가상화폐에 투자했다가 다 손실봤다 이 얘기입니다. 가상화폐 투자에서 손실 입은 대통령 유족 위해서 정부가 국민 세금으로 대신 재매입하라는 겁니다. 평생 제대로 돈 한 번 벌지 못했던 김홍걸 재산 한번 보실까요? 김홍걸은 김대중 정권 시절 삼십육억 구천만 원 이상 뇌물 받아서 징역형 받았습니다. 디제이가 천구백칠십육 년 민주구국 선언으로 천이십삼 일 구급당했던 피해 받아서 형사보상금 약 일억 오천만 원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김홍걸 이십일 대 재산 신고 금액이 오십칠억 원인데요. 이번 이십이 대 총선 예비후보 때는 육십칠억 원 신고해서 논란 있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비례대표 당선 후에는요. 부동산 투기 재산 누락 의혹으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팔십만 원 벌금형 받았습니다. 배우자 명의의 상가대지 아파트 전세 보증금 육억 오천만 원, 이걸 누락했기 때문입니다. 이 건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민주당에서 제명당했습니다. 김홍걸 재산 관련 기사들 보니까요. 배우자 임모 씨 명의로 이천십육 년에 분양받았던 서울 강동구 고덕동 아파트 분양권을 총선 전 출마자 재산신고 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김 의원은 이 분양권까지 총 네 채를 신고했어야 되는데요. 서울 마포구 동교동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 그리고 강남구 일원동 아파트, 서초구 반포동 아파트 세 채만 신고한 거죠. 총선 당시 임시 예금 신고액은요, 일억 일천만 원이었습니다. 국회의원 재산 공개 때 보니까요, 오월입니다. 이때 분양권 매각 대금이 들어와서 십일억 칠천만 원으로 뛰어올랐습니다. 김 의원은 또 배우자가 서울 서대문구에 있는 상가 이백육십삼 점 팔십 평방미터 중 절반인 백삼십일 점 구영 평방미터, 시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 상당입니다. 이 절반을, 이 절반의 상가를 소유한다고 신고했지만 실제로는요, 이미 김홍걸한테서 소유권을 모두 넘겨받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 의원 재산 문제 논란이요, 처음 아닙니다. 김 의원이 신고했던 주택 세 채 가운데 일원동 아파트 처분에서 이 주택자가 됐다 이렇게 밝혔지만 처분 방법이 보니까요, 차남한테 증여한 거였어요. 그래서 뒷말이 또 많았습니다.
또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속이었으면서 남북 경협 테마주로 분류되는 현대로템 주식 팔천칠백십팔 주 일억 삼천칠백삼십만 원 상당입니다. 이 주식 보유했다가 이해 충돌 논란 빚자 처분 계획 밝혔습니다. 근데요, 보도된 언론기사 보면 김홍걸은 배우자와 차남 등으로 재산을 파킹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앞에서 거론했던 재산 가운데 배우자 동의받아서 강남 아파트 한 채만 팔아도 상속세는 충분히 해결됩니다. 근데요, 정부 세금으로 디제이 사저 재매입하라고 하다니 말이 됩니까? 김홍걸 디제이 사저 매각도 의문 덩어리입니다. 이 사저 매입한 세 명이요, 같은 주소에 사는 것으로 되어 있고 나이도 서른 살 미만입니다. 서른 미만인 사람이 어떻게 백억대 가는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또 약 구십억 정도 은행 대출 받아서 샀다고 하는데요. 구매자가 매입하려고 은행 대출한 건지 아니면 김홍걸의 은행 부채를 안고 산 건지도 규명해야 합니다. 기존에 김홍걸이 은행 대출 받았었다면 그 돈이 어떻게 사용됐는지도 밝혀져야 하겠죠. 특히 구매자 세 명, 그 사람들 뒤에 누가 있는지 이것도 밝혀져야 됩니다. 김대중 일가는 한국 정치인 가운데 검은 돈 문제와 관련해서 잡음이 끊이지 않았던 집안이죠. 김대중은 거액 비자금 챙겨서 재산 축재했다는 의혹이 적지 않습니다. 김대중, 이희호 부부가 세상 떠난 뒤에는요, 김대중 세 아들 가운데 이미 작고한 장남 김홍일 빼면요, 둘째 김홍업, 셋째 김홍걸 사이에서 심각한 재산 분쟁이 있었습니다. 모두 권력형 부패 비리 범죄로 사법 처리됐던 전력 있는 김대중의 세 아들, 이른바 홍삼 트리오입니다. 홍삼 트리오 중 김홍일, 김홍업은 김대중의 전처 소생이고요. 김홍걸은 김대중, 이희호 소생입니다. 이명박 정권 시절입니다. 이천십 년에 당시 원세훈 국정원장 시절인데요. 국정원은 미국에 예치된 김대중 일가 비자금 십삼억 달러, 현재 환율로 하면 약 일조 칠천팔백십억 원이고요. 아니면 십삼억 오천만 달러, 약 일조 팔천사백구십억 원입니다. 이 돈의 상당액 수억 달러가 북한으로 유입되려는 정황이 있다는 첩보를 입수했고 미국 정보당국과 공조해서 조사 벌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근데요, 문재인 정권 들어서니까 문정권이요, 김대중 비자금 조사 벌였던 국정원 고위 간부들을 정치적 풍문만으로 김대중 뒷조사했다, 이런 황당한 이유로 기소했고요.
문정권 사법부는 그 국정원 간부들한테 국정원 활동의 회계 처리 문제를 삼아서, 문제 삼아서 실형 선고했습니다. 반면 문제 핵심인 김대중 관련 해외 비자금 의혹, 대북 유입 의혹에 대해서는요, 문정권 검찰 법원 사실상 조사 수사 진상규명 원천 봉쇄했어요. 지금까지도 뒷말이 무성합니다. 이거하고 관련해서요, 월간조선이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호에서 미국 은행에서 발행한 일억 달러 약 천삼백칠십억 원, 이 돈의 수표 사본이 확인됐는데 이 돈은 김대중 비자금하고 관련된 것으로 의심된다. 이 내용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문제 일억 달러 수표는요, 미국 은행이 김대중 삼남 김홍걸 회사로 추정되는 것에 발행했고요. 김대중 비자금이 돈 세탁된 걸 암시하는 표현도 문건에 담겨 있다고 월간조선이 덧붙였습니다. 한편 김홍걸은요, 당시 월간조선 질의 들어가니깐요, 뭐라고 말했냐면 일방적 주장에 기초한 것으로 사실과 다릅니다. 허위 사실을 보도할 경우 민형사상 책임 물을 것입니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지만 그 이후 월간조선 해당 보도에 대해서요, 별다른 반응 이렇다 보이지 않은 걸로 알려졌어요. 월간조선 이천이십 년 삼월호에 조성호 기자가 쓴 김대중 비자금 관련 일억 달러 수표, 유에스뱅크가 발행한 수표 사본은 존재, 김홍걸 등 당사자들은 부인, 이란 제목의 기사는요, 잡지 기사 가운데도 상당히 긴 장문 기사입니다. 그만큼 취재 기사 작성에 공을 많이 들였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당시 월간조선이 보도한 내용 알고 있는 국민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김대중 일가의 거액 부정축재 그리고 해외 비자금 의혹이요, 결코 그냥 넘길 사안 아닙니다. 왜 김대중 일가의 엄습한 그늘 관련해서는 이 나라 검사, 판사, 정치인, 언론인 모두 꼬리 내릴까요? 진상규명 노력 아예 포기할까요? 김대중이 무슨 신성불가침의 신이라도 된단 말입니까? 정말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미 그동안 국내외에서 상당 부분 돈 세탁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도 제대로 된 나라라면 아무리 시간이 걸린다 한들 김대중 일가 부정축재 그리고 해외 재산 도피 관련한 의혹 전모를 반드시 밝혀야겠죠. 평생 열심히 일해서 근로소득세, 종합소득세 꼬박꼬박 낸 대다수 한국인들과 평생 제대로 된 소득활동 한 적도 없던 김대중 일가를 비교해 본다면 대략 답이 나올 겁니다.
김대중 일가는 압도적 다수의 한국인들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훨씬 많은 재산으로 떵떵거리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 말도 안 되는 현실을 문제의식 없이 그냥 받아들이란 말입니까? 그러고도 민주주의와 정의, 이걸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전영준 푸른한국닷컴 대표의 김홍걸의 DJ 사저 매각 코인 투자 때문 민주당은 당사 팔아 되사줘야 칼럼과 권순활, 권순활 티비 대표 전 동아일보 논설위원회 김대중 일가의 비자금 스캔들 묵인 언론의 신성 불가침 영역인가 칼럼을 편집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시죠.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